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자, 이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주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외래어가 무엇일까요? 저는 인터넷 혹은 와이파이 아니면 카페 아니면 텔레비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예, 지금 한번 가족들끼리 한번 물어보시겠습니까? 예, 어느 외래어가 제일 많이 쓰이는 것 같은지 가족들, 예, 이렇게 또 온라인으로 하니까 이런 게 좋네요. 지금 왁자지껄 떠들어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서로 한번 물어보시죠. 외래어 뭐가 제일 많이 나왔을까요? 예, 설교 시간 실시간 댓글 달도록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설교 마치고 난 다음 보겠습니다. 우리 가족은 뭐다라고 생각했다. 쭉 올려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외래어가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외래어일까요? 자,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외래어는 놀랍게도 스트레스라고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라는 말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또 그리고 사람들은 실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니까 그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스트레스라는 말을 가장 많이 사용하면서도 스트레스라는 뜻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몸으로는 아는데 말로 표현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그 부부 세미나 하면서 스트레스가 뭐냐고 이렇게 옆에 계신 분에게 물어보라고, 정의를 물어보라고 했더니 남편들이 아내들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스트레스가 뭐냐? 정의를 내려봐. 그런데 한 자매님이 주저함도 없이 바로 외치더라고요. 바로 너다. 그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셨어요. 분위기 아주 삭막해졌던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지금 갑자기 스트레스 확 받으시죠? 네. 자, 여러 의학적, 심리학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최대한 간단하게 스트레스라는 말을 정리를 해본다면은요, 스트레스는 나 자신이 핸들하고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 느끼는 감정과 어떤 이 신체적, 심리적 반응을 말합니다. 나 자신이 핸들하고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 느끼는 감정과 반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많은 일들에 왜 스트레스를 받느냐? 내가 해낼 수 있으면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핸들하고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스트레스가 주어지는 거죠. 어른이 되면 모든 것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대로 다 할 수 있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되고 나서 발견하고 느끼는 것은 직장도 사업도 배우자도 자식도 그리고 심지어 나 자신도 내가 핸들하고 컨트롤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직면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를 받고 나면은요, 사람이 첫 번째 보이는 반응은 굉장히 강력하게 저항하고 분노합니다. 스트레스에 대한 첫 번째 반응은 저항과 분노입니다. 자, 사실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걸 발견하게 되면 사람은 화내는 것밖에 할 게 없는 거죠. 그러나 어떻게 하든지 내 손으로 한번 해내려고 덤비게 됩니다. 내 능력으로, 내 손으로 핸들하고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느끼는 감정인데, 그런데 사람은 첫 번째 단계에서는 어떻게 하든지 저항을 하려고 합니다. 내가 한번 해내어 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은 더 관계는 상하고 이런 일대로 더 되지 않고, 그리고 나 자신은 분노하고 저항하는 나 자신에게 혐오가 느껴지고 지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항하고 분노하지만, 그래서 다음 단계는 탈진 단계로 완전히 exhausted 되어져 버린, 번아웃 되어버린 그 탈진 단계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가끔씩 믿음의 백성들은 믿음이 있으면 스트레스 같은 거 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매우 부적절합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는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핸들하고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 느끼는 감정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크리스찬이 스트레스가 없다면 무슨 말이 되죠? 나는 모든 것을 핸들하고 컨트롤할 수 있다는 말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하나님은 필요 없어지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스트레스가 없어야 한다. 그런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이 스트레스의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오히려 긍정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내가 모든 것을 핸들하고 통제하고 살아왔던 그렇게 살려는 인생들에게 주님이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고백하게 만드는 과정이라는 거죠. 성도는 스트레스가 오면은 저항과 분노를 하다가 어떻게든지 내 두 주먹 불끈 쥐고 내 손으로 해결해 보려고 애쓰다가 탈진하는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그 스트레스를 통해 아, 또 내가 하려고 들었구나, 또 내 손으로 해결하려고 들었구나 하는 걸 발견하면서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법을 배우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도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 또 제가 하려고 들었습니다. 내가 아니라 주님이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고백하게 하는 타이밍으로 여기게 됩니다. 자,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 여러분 굉장히 stressful하죠, 그죠? 이 상황을 우리가 뭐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COVID 19, 정말 우리 손으로 지금 핸들 가능하나요? 최첨단, 가장 강력한 의료 시스템과 그렇게 많은 좋은 것들은 다 가지고 있다고 하는 이 미국에서도 우리가 지금 컨트롤할 수 없고 우리가 지금 핸들할 수 없는 엄청난 도전 앞에 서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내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다시 저항하고 분노하지만 오히려 이것이 우리를 또 다른 탈진으로 몰아갈까 걱정이 됩니다. 지금은 또 다르게 우리에게 주고 있는 도전은 하나님의 주권을 맡기고 신뢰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작업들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기도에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금식하며 드리는 기도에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고난주간 특별새벽 기도회를 앞두고 있는데요. 정말 온 성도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의 자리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끼씩 금식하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상황을 우리 손으로 핸들하고 컨트롤할 수 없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비즈니스와 삶의 현장을 내어놓고 하나님 손에 맡겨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내 힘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왔던 이 두 주먹의 힘을 빼고 전적으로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심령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제 금식하고 기도하는 일을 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그런데 이것도 주의해야 됩니다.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기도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금식과 기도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이 될 수도 있고요. 동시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선지서를 읽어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그렇게 말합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라고 선지자들이 기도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돌이키라고도 말하지만, 그러나 더 많은 분량은 나는 너희들의 기도와 예배가 역겹다라고 하는 반응이 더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지 않아서 문제이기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금식과 기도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항상 그것도 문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는, 금식은 무엇인가를 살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6절을 보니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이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뻐하는 금식이 있고 기뻐하지 않는 금식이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3절과 5절에서 나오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지 않는 역겨운 금식이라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금식을 바로 이해를 해야겠는데요. 여러분, 금식을 왜 하는 걸까요? 금식은 어떤 때 하는 겁니까? 정말 내가 지금 원하는 거를 이루고 싶고 하나님의 도움을 강력하게 구하고 싶을 때 우리는 금식을 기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봐야 될 금식은요, 강력한 소원 성취를 위한 수단이 금식 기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금식은 강력한 소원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회개를 드리는 기도가 금식입니다. 우리는 금식 기도를 소원 성취를 위해서만 생각한다면 그건 겨우 단식 투쟁에 불과할 것입니다. 금식은 가장 깊이 나 자신을 밑바닥까지, 생명의 밑에까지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내 고집이 이기나 하나님 고집이 이기나 한번 곡기를 끊고 한번 붙어보겠다 하는 것이 금식 기도가 결단코 아닙니다. 내 고집도 만만치 않지만 하나님 고집도 장난 아니십니다. 꺾으려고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금식 기도는 그거 하라고 주신 게 아닙니다. 요엘서 2장 12절 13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요엘서 2장 12절 13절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여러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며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왜요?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돌아서는 회개의 삶을 위해서 울며 금식하며 애통하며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강한 마음을 먹고 사생결단하는 기도가 금식이 아닙니다. 그 단단한 마음을 내려놓고 내 이 단단한 마음을 찢어버려야 그것이 기도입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십시오. 강팍하고 단단한 마음을 부서뜨리고 무너뜨리고 찢어버리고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 내가 해내고야 말겠다는 고집, 나는 한다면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싸우는 것이 금식기도가 아닙니다. 내 뜻대로 아집대로 살아왔던 삶을 돌이키겠다는 것이, 그것이 금식기도입니다. 이사야는 금식을 또한 영적이고 종교적으로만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신앙생활과 관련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생활신앙과 관련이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회개하는 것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6절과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발견하는 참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40일은 해라 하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쓰러질 때까지 기도해라, 이것이 금식 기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고통과 아픔 속에 있는 백성들을 돌아보는 일이 바로 참된 금식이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요엘이 영적인 하나님과 관계 회복을 위한 금식을 보여주었다면 이사야는 사회적으로 고난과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이웃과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참된 금식이라는 걸 가르쳐 주었습니다. 사순절 기간을 보내며 또 고난주간 새벽 기도회를 앞두며 우리가 핸들하고 할 수 없고 통제할 수 없는 우리들의 삶의 무게와 현실을 인정할 때 우리는 주님을 향해서 두 팔을 높이 들게 됩니다. 주님을 향하여 내 손을 벌리게 됩니다. 두 주먹 꽉 쥐었던 손을 벌리고, 그리고 이 세상과 사람을 향해 흔들어대던 우리의 팔을 주님을 향하여 온전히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금식하며 내 마음을 찢고 이웃의 고통과 아픔을 돌아보지 못한 이기적인 마음을 찢으며 나아갈 때, 그 나눔이 시작되어질 때 그 나눔은 봉사활동이 아니라 금식이 된다는 걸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우리가 다음 다음 주에 이제 있게 될 텐데요. 모두가 한 끼씩 금식하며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밥만 안 먹으면은요, 금식이 아니고 굶식입니다. 밥을 안 먹는 시간 동안 그냥 우리는 생산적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금식을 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식사비를 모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부활절 절기 특별헌금을 우리가 같이 그것을 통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기도와 고민 속에 우리 장로님들과 당회에서 어려운 결정을 했습니다. 그것은 이번 부활절 절기 특별헌금은 우리가 다른 곳에 사용하자는 겁니다. 지금까지 어쩌면 우리 교회 1년 예산에서 가장 포션이 큰 부분입니다. 하지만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부활절 절기 특별헌금은 이번에 100% 전액 이웃들을 위해서 나누는 돈으로 사용합시다 라고 결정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식구들, 우리 교회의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이 나눔 펀드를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전헌금 30%를 거기에서 우리가 나눔 펀드로 넣고, 그리고 이번 부활절 절기 특별헌금을 모든 것을 다 전액으로 또 이웃을 위한 펀드로 사용하고, 그리고 교회는 고정비 외에 나아가는 돈은 고정비 외의 것은 다 모아서 또 역시 사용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참 많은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병원 간호사님들이 마스크가 없어서 하루 종일 하나로만 버틴다는 이야기도 듣습니다. 직장을 그만두신 분들, 비즈니스를 닫아야 하는 성도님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교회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교회가 어려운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치열하고 어렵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한 주간 금식하며 기도하고 그것을 모아서 우리가 같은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눈물을 흘릴 때 그 눈물을 닦아주고, 어딘가 말도 못하고 속앓이할 때 그 멍든 가슴을 위로해 줄 수 있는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것은 이 와중에도 성도님들이 그렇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무도 오지 못한 장례식을 치르고 마치면서도 어려운 자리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써달라고 헌금을 하시기도 하고, 자기도 쉽지 않을 텐데 젊은 청년이 교회까지 뛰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봉투에 자기가 나눔 펀드에 꼭 써달라고 그렇게 들고 오기도 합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이 마음을 주시는구나 싶습니다. 이민자로 이 땅에 와서 땀과 눈물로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교회를 세워온 성도들 아닙니까? 이젠 교회가 성도들의 힘든 자리 다 돕고 책임져주고 해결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가 함께 손 내밀어주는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그룹 리더 여러분, 그리고 목자 여러분, 꼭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또 리더들, 목자들이 힘들다면 리더들이 서로 이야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힘들고 어려웠었을 때 그때 내 손을 잡아준 형제와 자매가 있었다는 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가장 아름다웠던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특별 새벽 기도회를 시작을 하면서 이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제목을 나눌 수 있도록 서로에게 마음을 열어주시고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힘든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가 목장마다 소그룹마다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힘들었지만 참 감사했다 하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맞습니다. 힘들 때 더 긴축하고 좋은 일도 안 하는 게 맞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말씀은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봅니다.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이 일이 있고 나면 그 다음 어떤 일이 있을까요? 주 여호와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10절, 12절 말씀, 성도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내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신 이 언약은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어떤 시대를 살았습니까? 앗수르 대군이 와서 온 나라를 쓸어버렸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멸망했다는 소식을 들었던 때입니다.
온 나라가 굶주림과 고통으로 무너져가고 있을 때 오히려 이사야 선지자는 말했습니다. 주린 자에게 심정을 동하고 그리고 고통받는 자들을 더 사랑하고 돌볼 때에 하나님이 무너진 데를 그 역대의 기초를 다시 세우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그 역사를 반드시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가슴 속에 하늘의 평강이 넘쳐 흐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진짜 금식이 드려질 때 우리는 물된 동산 같겠고 마르지 않는 샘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리라 믿습니다. 황폐한 곳을 다시 세우며 역대의 무너진 기초를 다시 세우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손으로 아무것도 통제할 수 없고 우리 스스로 핸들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을 때 참된 금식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실 줄 믿습니다. 누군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COVID-19 같은 상황을 영적으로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의 때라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이야말로 우리의 시기심과 이기심은 미움을 넘어서 사랑과 용서를 나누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주님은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벌 주려고 이 때를 주신 것만이 아니라 진짜 금식하는 참된 금식의 역사, 서로를 돌아보고 이기심과 미움을 넘어 사랑의 자리로 가기 위한 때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손을 잡고 우리의 이기심을 넘어서 누가 우물에 독을 풀었는가를 따지지 아니하고 범인 잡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그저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랑과 환대와 나눔의 삶을 살아가는 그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금식하며 나눌 때 세상이 하나님 사랑을 보게 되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사망자 비율이 나온 이탈리아의 치명적인 고통 속에서 싸우고 있던 한 무신론자 의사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절망의 때에 세상을 떠나는 한 노 목사님을 인하여 무신론자였던 의사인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게 되었는지를 나누었습니다. 율리안 우르반이라고 하는 38살의 이탈리아 롬바르디아 주의 코로나 바이러스 의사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이렇게 글을 적었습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믿는다. 많은 어두운 악몽 같은 순간들을 지나왔지만 지난 3주 동안 여기 우리 병원에서 발생한 일들을 내가 보고 경험한 것이라고는 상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 악몽은 실제로 흐르고 있고 또 그 흐름은 더욱 거대해져 갑니다. 처음에는 몇 명이 병원으로 실려왔고 그 다음은 몇십 명 그리고 몇백 명이 몰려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의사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누가 살 수 있고 누가 죽음을 맞이하러 집으로 보내져야 하는지를 결정해서 라벨을 분류하는 사람들에 불과합니다. 비록 그들이 평생 이탈리아의 세금을 성실히 납부했다 해도 그들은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 집으로 되돌려 보내집니다. 2주 전까지 나와 나의 동료들은 무신론자였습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 같은 것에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치료하는 논리적인 학문을 배웠습니다. 나는 언제나 나의 부모님이 교회에 가는 것을 비웃었습니다. 9일 전 75세의 한 목사님이 바이러스 확진자로서 우리에게 도착했습니다. 그는 점잖은 분이었지만 호흡하기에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으며 병원까지 성경을 지니고 왔습니다. 그는 주위에 죽어가는 이들의 손을 잡아줄 뿐 아니라 그들에게 성경을 읽어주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처음 그의 전하는 말을 들을 약간의 시간을 가졌을 때도 우리는 모두 그저 피곤함에 눌리고 낙담한 의사들이었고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끝난 상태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한낱 인간인 우리는 매일 수많은 사람이 죽어나가는 이 상황에 더 이상 무엇을 할 수도 없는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지쳤고 우리의 동료 2명은 사망했으며 다른 동료들은 바이러스에 확진되었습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끝나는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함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짧은 몇 분 휴식 시간이 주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이 얘기를 나눕니다. 치열한 무신론자였던 우리가 지금 매일 우리의 평강을 구하고 우리가 환자들을 잘 돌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기를 주님께 구하는 것을 믿을 수 없다고 말입니다. 어제 그 75세의 목사님은 돌아가셨습니다. 지금까지 3주 동안 120명이 사망했고 우리 또한 모두 지치고 무너졌었지만 그분은 자신의 위중한 상태와 도와드릴 수 없는 우리의 어려움 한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더는 찾지 못했던 평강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주님께 돌아가셨으며 현재 상황이 이어진다면 아마 우리도 곧 그분의 뒤를 따를 것 같습니다. 나는 6일째 집에도 들리지 못했고 언제 마지막 식사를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지금 이 땅에서 나의 무용함을 깨닫지만 나의 마지막 호흡을 다른 이들을 돕는데 줄 수 있기 원합니다. 나는 나의 동료들의 죽음과 그들의 고통에 둘러싸여 내가 하나님께 돌아온 것에 기쁨이 넘칩니다.
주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두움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이 약속 반드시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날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혹시 집이지만 가능하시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하나님 앞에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